안녕하세요, 피부입니다. 제가 오늘 포핑머신 제 거 소개를 해볼 건데요. 네, 먼저 아이스크림. 이게 이렇게 잘 보시면 이렇게 덮어져 있어요. 이걸 이렇게 딱 뚫어서 여기다가 막 과자 이런 거 올려놓는 거고요. 박스부터 소개하는 거고요. 박스 저도 3개, 언니도 3개, 봉지는 5개예요. 네, 근데 이렇게 있는데, 네, 이거랑 케이크. 네, 많은 참여 부탁드렸어요. 지금 거의 200 다 파는 거고, 네, 제가 이렇게 좀 산 거예요. 네, 초코, 프라키타, 초코바나나, 캔디, 동물구미, 이거 비닐 버섯을 진짜, 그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얘는 바다구미, 그리고 다코야키, 위에 같이 켰는데 이렇게입니다. 네, 저는 뽑기로 사용하는 거라서 뭐 먼저 박스가 걸려도 박스를 해야 돼요. 막 제 맘대로 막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제가 먹고 싶은 거 고르려면 여러 가지 다 한 번씩 다 해봐야 돼서. 네. 네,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네, 빠이.